안녕하십니까. 이탈리아 쿼바디스입니다. 예, 한국에서 추석맞이 소포가 하나 왔습니다. 예, 한국에 아는 분께서 특별히 추석 맞이해서 우체국 소포를 하나 보내주셨습니다. 근데 이 소포가 한국에서는요, 9월 12일 날 출발을 했는데 배달 미스가 돼가지고 9월 25일 우체국에 둘 테니까 찾아가라고. 그래서 제가 송장 번호가 없어서 다시 확인을 한 후에 오늘이 9월 30일이거든요. 찾아왔습니다. 한번 언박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내부에 무엇이 들어 있을까요? 기대해 주시고요. 내부 물품 다치지 않도록 조심스럽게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거 스위스 칼로. 자, 측면 절개합니다. 예, 그 다음에 여기 위에 약간 칼을 넣어서요. 조심해서 가운데 있는 송장은 좀 찢어지네요. 자, 이렇게 해서 절개를 했고요. 여기 조금 덜 뜯어졌습니다. 예, 그 다음에 이쪽 측면도 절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살짝 넣고, 자, 열어볼까요? 아, 아직 이쪽이 조금 더 열어야 되겠네요. 예, 열었습니다. 송장 여기다 두고요. 자, 뚜껑을 열었더니, 오, 자, 이렇게 해서 제 이름으로 편지가 하나 들어있고요. 자, 이거 아주 주부들이 행복한 물품이죠. 이거 까끌까끌한 게, 예, 이거 아주 그 뭐죠? 이거 설거지 할 때 너무너무 좋더라고요. 자, 이 두 가지 색깔로 해서 예쁘게 이 수작업으로 뜬 것 같습니다. 여기다 두고요. 그 다음에 자, 고향의 맛을 아주 듬뿍 느끼게 하는 황태채. 요즘은 이거 뭐 거의 먹기가 쉽지 않은데. 그 다음에 요즘은 아주 김값이 엄청 엄청 비싸졌다고 하더라고요. 외국인들이 김을 너무 좋아해가지고 예, 아주 김 있고요. 그 다음에 이거는 귀한 몸 납시셨네요. 예, 멸치입니다. 멸치. 아주 뼈대 있는 멸치. 뼈째 먹는 칼슘에 보고, 멸치가 두 개. 이건 분명히 나눠서 먹으라는, 다른 사람하고 혼자 먹지 말고 나눠 먹으라는 이야기 같고요. 그 다음에 야, 이거 완도 미역 청정바다 자른 미역이랍니다. 여기 선물용이라고 돼 있고요. 예, 완도 해초 내음이 문득 물씬 나는 바로 미역이었습니다. 이야, 이거 깬데요, 깨. 아주 고소하게 생겼습니다. 삶이 고소해질 것 같습니다. 예, 너무너무 신박한 아이디어네요. 예, 요 페트병에다 넣어가지고 하니까 보관도 좋고 깨지지도 않고 아주 신박한 아이디어. 그 다음 예, 5개의 가정용 농심 인생을 울리는 신라면 하나. 그 다음에 신라면이 낱개로 이렇게 3개 더 있습니다. 예, 그 다음에 이게 뭐 외국 바리스타들이 먹고 나서 도대체 이 커피 비율을 어떻게 맞췄냐 하는, 예, 맥심 모카골드 마일드. 뭐 여기 협찬받아서 선전하는 건 아니고 그냥 언박싱이기 때문에 뭐 저작권 같은 거 없이 이렇게 해보겠습니다. 이거는 예, 반찬인데요. 이 안에 뭔가 예, 절임 반찬이 있는 것 같습니다. 하나. 이거는 뭐 고추장 같은데 한번 열어봐야 될 것 같고요. 예, 그 다음에 아주 강력한 분께서 납치셨네요. 고운 고춧가루, 예, 고춧가루 이렇게. 자, 다시 한번 언박싱한 거 보여드리겠습니다. 수세미, 황태채, 김, 그 다음에 예, 뼈째 먹는 칼슘에 보고 멸치, 미역, 예, 제 생일날 먹어야 될 것 같으네요. 자, 신라면, 맥심 크게 두 봉지, 그 다음에 고춧가루, 예, 그 다음에 절임, 너무너무 매듭도 막 정성이 막 느껴지네요. 이게 이렇게 기도해 주시고 이런 교회에서 보내주셨거든요. 그래서 아마 집사님, 권사님들이, 아이고 이거 어떻게 풀어보려고 그러는데 잘 안 되네요. 예, 예, 이왕 언박싱 하는 김에, 어우, 막 향이 납니다. 이거 매실장아찌 같은 느낌이에요. 이거, 예, 맞습니다. 매실장아찌. 아주 달콤하고 시큼한 냄새가 딱 올라오고 있고요. 자, 요거 하나는 뭘까요? 자, 이거는, 예, 이건 정성 담긴, 이건 분명, 예, 좀 연세 있으시고 경륜 많으신 경력자 우리 어떤 어머님께서 보내주신 것 같아요. 아주 꽁꽁 동여맸습니다. 이 해외 소포라, 예, 이런 것들이 흘러나거나 이제 냄새가 나면 소포에 전체 문제가 생길 수 있거든요. 자, 이게 비행기 타고 왔습니다. 비행기 타고 온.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아주 예쁜 손편지까지. 요즘이야 이제 디지털 시대이기 때문에 뭐 카톡이나 이걸로 하는데, 진짜 여기 나 보름달이라고 돼 있네요. 8월 그 대보름 이렇게 빛이 있으라. 예, 이건 제가 또 이렇게 잘 보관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예, 따뜻한 마음과 정성을 듬뿍 담아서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예, 여기 또 구체적으로 어느 분인가 이름은 예, 밝히지 않지만, 예, 여기 정성이 아주 듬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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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담겨 있습니다. 예, 이 1.5인용 침대 위에 제가 예, 풀어놓고 언박싱을 했는데 뭐 거의 4분의 1 꽉 차고요. 예, 아주 기쁨이 예, 마음에 아주 가득 찼습니다. 이거 그냥 먹기가 너무너무 아까운데요. 또 보내주신 정성을 생각하면서 맛있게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예, 영상 좋으셨던 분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예, 눌러주시면 좋겠습니다.
소포 언박싱 했고요. 제가 조금 이따 일을 나가야 되기 때문에 자, 온 물품 중에 라면을 하나 끓여서 먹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신선할 때 여기 이제 해외에서도 요즘은 뭐 한국 마트라든가 아니면 중국 또 여기 동남아 마트에도 보면 기본적으로 이 라면들 있거든요. 네, 그런데 이렇게 신선한 라면은 구경하기 어렵습니다. 왜냐, 유통 수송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다 보니까 네, 조금 신선도가 떨어지는데, 자, 여기 바로 공수한 거 라면 하나 삶아서 먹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젓가락으로 좀 젓고요. 한번 이렇게 라면을 싹 들어주면 이 공기하고 접촉이 되면서 아주 곱슬곱슬해진답니다. 한 번 더. 라면에 계란이 빠지면 좀 섭하죠. 탁 탁 쳐서 쫙 집어넣습니다. 껍질은 이렇게 버리고요. 자, 지금 보글보글 끓고 있네요. 자, 맛있게 먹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라면은 찬밥이죠. 예, 이거는 일반 그 쌀밥이 아니라 예, 볶음밥 이렇게 해놓았던 건데 조금 식었습니다. 그래서 라면과 함께 먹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한 젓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면발이 아주 통통한데 따봉. 네, 감사합니다. 너무너무 맛있습니다.